아, 어때요? 여배우 첫공 지금 소감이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허예슬의 여배우 씬을 굉장히 뭐랄까 쌈박하게 보고 있습니다.
쌈박하고.
그게 무슨 뜻이죠?
쌈박 말 그대로 쌈티가 나는 것 같죠. <laughs> 아니 굉장히 쌈 싸먹고 싶은 마음이 들 정도로
네?
<gasps>
굉장히 소중하다는 거죠. 우리 허예슬 양은 이제 리미트 공연을 앞두고 있는데 지금 굉장히 마음 상태가 어때요?
사실 너무 부담되고 너무 떨려요. 왜냐면은 저 진짜 엄청 떨려요.
진짜요?
저 맨날 집 가서 주변 지인들한테 나 너무 떨린다고 이렇게 준비 안 된 공연 처음이라고.
네. 아, 진짜?
내 자신이.
그런 말이 있어요. 인생에 준비는 없다고.
오, 역시 선배님.
어느 애니메이션에서.
노래 제목도 준비 없는 이별이라고 녹색지대 노래가 있었잖아요.
왜 저래?
저랑 띠동갑도 넘더라고요.
<laughs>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안녕하세요. 첫공을 앞두고 계신데 기분이 어떠세요?
뭐 항상 있는 일이지만 뭐 좀 설레이고 들뜨는 마음이 있으면서 긴장도 되고 또 재밌을 것 같아요.
임하는 각오는 어떠신가요?
이마요?
<laughs> 아니요. 임하는 각오.
아무것도 안 나오네. 예?
임하는 각오.
이마는 가고 그냥 뭐 찢어보죠 뭐.
네.
아, 역시.
움빨로맨스가 좋으신가요? 리미트가 좋으신가요?
야, 이거 좀 민감.
당연히 리미트죠. 당연히 리미트죠.
당연히 리미트죠.
아, 어떠세요? 첫 공을 앞두시고. 아, 많이 떨리시군요.
나 이걸 좀 버렸어.
<laughs>
신나수가 좋아요, 리미트가 좋아요?
아니, 신나서 맨날 해봐.
음.
뭐라 했어? 당연히.
음.
당연히 리미트죠. 당연히 리미트죠.
혹시 지금 눈썹만 화장을 하셨는데 혹시 그런 이유가 있으신가요?
아, 네. 네네네. 아, 공연 때문에 맨날 화장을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좀 쉴 때는 쉬고 싶어가지고 그런 거예요. 네.
아, 한 프레임에 키가 다 들어오네요.
아, <laughs> 진짜 너무 오빠랑 초면인데 감사합니다.
네, 본인의 얼굴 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아니,
저는 쉐딩을 따로 안 해주세요.
아, 그래요?
왜냐면 여기까지만 화장하면 쉐딩이 알아서
네.
우와, 부럽다.
되시거든요.
아, 역시 좋습니다.
혼혈이세요?
다시 합류한 소감이 어떠세요?
너무 행복해요.
이번에 이마의 각오는 어떻게 되세요?
진짜 죽을 힘을 다해 이 몸을 던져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봉필로 이행시를 해볼게요. 봉.
봉.
네 줄이야,
봉.
이 사람은 알고 계시죠? 이 사람은 몇 번 출연했어요. 이순정 오빠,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 일단 저 얘기를 듣자.
내일 첫 공인데.
내일 1시 공연한다고?
리미트 처음에 합격 통보를 받았을 때 어떠셨나요, 기분이?
행복했습니다.
그러면 임하는 각오는 어떻게 되시죠?
행복하게 하겠습니다.
행복으로 이행시 해보겠습니다. 행. 복. 내일 첫 공이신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네. 아, 지금 너무 좋습니다.
네.
설레고요. 파트너가 키가 커서 키높이를 깔지 안 깔지 고민
네.
그러세요?
그 와중에.
랭킨.
그러면 임하는 각오는 어떻게 되세요?
이마룡.
저요? 저기. 전 그 순간을 살겠습니다.
오. 그러면 순간으로 이행시를 해보겠습니다. 순.
순대 먹고 싶다.
간.
간도
간은 적당히.
오. 잘하네. 네, 화이팅. 떡.
떡볶이.
복.
볶음밥.
이.
2인분만 주세요.
오, 너 잘한다.
파이팅입니다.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첫공 하고 나니까? 네. 그리고
난 아직 첫공을 안 올려가지고.
맞아요. 어떠세요? 기분이?
부끄러워요.
기분이 부끄럽다고요?
기분이 부끄러워요.